원장님, 바르면 잇몸 재생이 되는 약이 있다고 들었는데 진짜 그런 게 있나요?
사용하게 되면요, 실제로 잇몸뼈가 재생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치주과 잇몸 전문의 닥터배 치과 대표원장 배승환입니다. 어, 잇몸이 좋지 않은 분들이 오늘 영상 많이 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피디님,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만성질환이 뭔지 아세요?
감기 아닌가요?
감기가 아니라요, 잇몸병, 즉 치주질환입니다. 감기는요, 마스크가 생활화되고 코로나 이후로 많이 감소 추세에 있는 반면에 잇몸병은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는 만성질환입니다. 통계에 의하면요, 사십 대 이상에서 다섯 명 중에 네 명은 잇몸병을 앓은 경험이 있다는 통계가 있더라고요. 쉽게 생각하면요, 거진 모든 대한민국 성인들이 잇몸병이 있다는 얘기와 같습니다. 근데 이 잇몸병이요, 한두 번 잇몸에서 피가 나고 붓는 정도는 그냥 그냥 넘어가다 보니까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잇몸병을 장기간 앓아도요, 환자분들이 생각보다 무서운 질병인지 잘 모르고 계세요. 대부분 아프다 안 아프다를 반복하다가 그냥 괜찮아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간과하게 되는 아주 무서운 질병인 이 잇몸병에 대해서, 그리고 제가 잇몸병으로 인해서 발치 진단을 받으신 분들, 그리고 또 잇몸이 좋지 않아서 잇몸 치료를 받았는데도 계속해서 붓고 피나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엠도게인 잇몸뼈 재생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장님, 엠도게인이 무엇인가요?
잇몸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요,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엠도게인은요, 세계 일 위 임플란트 회사인 스트라우만에서 개발한 약입니다. 저는 치주과 전문의 레지던트 시절 때부터 약 십삼 년 정도 사용해 왔어요. 이 엠도게인이라는 약을 이용하게 되면요, 잇몸 재생에 도움이 되는 걸 그때부터 제가 경험을 했는데요. 이 엠도게인의 성분은요, 아멜로제닌이라는 천연 단백질 혼합물인데요. 이 물질이 참 신기한데요, 딱딱한 조직인 치아의 cementum, 즉 백악질 부위와 부드러운 조직인 잇몸, 즉 연조직 부위의 치유에 관여하게 되는 아주 놀라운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한 실험에서요, 아멜로제닌이라는 이 엠도게인 성분을 추려내가지고 치아와 잇몸에 발랐더니 잇몸 재생에 효과적이었던 결과가 있습니다. 이 실험 결과를 바탕으로 제품이 탄생하게 되었죠. 제가 엠도게인을 사용해서 잇몸뼈가 재생된 케이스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한번 사진을 보시면요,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이분은 이십삼 년도 일월에 방문하신 육십 대 여자분이었어요. 아래 어금니 뿌리 쪽에 이 사진과 같이 뼈가 다 녹아 있었습니다. 뿌리 끝까지 병이 이완돼서 제가 신경치료하고 또 잇몸 재생술까지 진행한 경우입니다. 일 년 지났을 때 사진을 보면은 잇몸뼈가 재생이 된 거 보이죠? 이분이 처음 오셨을 때는요, 약간 치아가 흔들렸거든요. 근데 잇몸 재생술을 하고 나서 치아 흔들리는 게 없어졌고요. 사실 이분은요, 발치 진단까지 다른 치과에서 받고 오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거의 발치까지 생각하고 오셨는데 제가 잇몸 재생술을 통해서 치아를 살려드렸습니다. 이쪽을 한쪽을 받고 나서 너무 만족하셔서 두 번째 케이스를 또 보여드릴 건데요. 같은 분의 반대편 치아인데요. 두 치아 모두 발치 진단을 받았어요, 사실. 근데 이제 임플란트 하려다가 혹시 몰라 마지막으로 저희 병원에 오신 분이에요. 마찬가지로 신경치료하고 잇몸 재생술을 했더니 뒤쪽 뿌리가 뼈가 재생이 됐죠. 그리고 제가 크라운까지 씌워서 지금까지 잘 쓰고 계십니다. 이분이 이 년 넘게 지금 잘 쓰고 계시고 한번 오실 때가 됐는데 제가 정기검진 때 한번 보고 또 차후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 케이스입니다. 이분은 오십 대 남자 환자분이었어요. 약간 흔들리고 또 불편감을 호소하셨는데 교합 조정과 교합 안정을 통해서 추가적인 개선을 도모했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요, 뒤쪽에 임플란트가 없고 이가 없다 보니까 저 소구치, 즉 작은 어금니가 힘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잇몸이 안 좋은 것도 있는데 힘을 많이 받다 보니까 치아가 흔들흔들 거렸어요. 근데 뒤에 임플란트를 심고 잇몸 재생술을 했더니 뼈 재생된 거 보이세요? 뼈가 재생되고 흔들리는 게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치아도 현재 뽑지 않고 꾸준하게 쓰고 계십니다. 크게 불편감을 못 느끼고 계세요. 자, 이분은 사십 대 여자 환자분이었어요. 앞니 잇몸 치료하고 또 엠도게인 조직 유도 재생술을 통해서 개선된 케이스입니다. 마찬가지로 흔들리는 게 잡혔고요. 보시면 일 년째 사진인데 아주 잘 쓰고 계십니다. 다음 케이스는 멀리서 기장에서 오셨던 분입니다. 제 사십 대 남자 환자분이었는데요. 발치 진단을 받았는데 치료하고 제가 살린 케이스입니다. 이분 또한 마찬가지로 이십이 년도, 즉 약 이 년 반 전에 치료하셨는데 지금까지도 꾸준히 쓰고 계시고요. 보면은 아시겠지만 우두투두한 치석을 제거하고 깨끗하게 재생을 했더니 잇몸뼈가 이렇게 살아난 거 보이시죠? 아주 놀라운 케이스고요. 이분 또한 마찬가지로 엄청 엄청 좋아져서 지금 만족하고 저희 병원 꾸준하게 검진 받고 계시는 분입니다. 이제 마지막 케이스는 오십 대 여자 환자분인데요. 어, 마찬가지로 이분도 뒤쪽 뼈가 녹았어요. 근데 이분은 잇몸 치료도 하고요. 교합 조정, 즉 힘 많이 받는 부위도 제가 조절을 했더니 아주 좋아진 케이스입니다. 이분 또한 마찬가지로 일 년째 사진인데 아주 잘 쓰고 계시고 흔들리는 것도 많이 줄었어요. 치주인대강이라고 해서 힘을 많이 받을 때 늘어나는 까만 부위가 있는데 이것도 줄어서 환자분이 아주 편안함을 느끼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이제 케이스들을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엠도게인 조직 유도 재생술을 통해서 치아 재생이 가능한 거 아주 신기하죠.
원장님, 엠도게인 제 치아에도 가능한가요?
이 엠도게인이 적용 가능한 경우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요, 잇몸 자체가 재생되는 케이스입니다. 즉 잇몸이 내려앉은 경우에 잇몸 이식 수술을 할 때 가능한데요. 잇몸 이식을 할 때 엠도게인을 적용해주면요, 연조직 재생에 도움을 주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아까 제가 오늘 많은 케이스에서 보여드렸는데 잇몸뼈 재생수술을 말하게 됩니다. 치아 주위로 잇몸뼈를 만들어주는 재생수술인데요. 다만 이 술식의 경우요, 항상 되는 건 아닙니다. 어떨 때는 안 되냐면요, 치아가 너무 흔들려서 이미 말기로 간 치아는 해당이 되지 않고요. 두 번째로는 잇몸뼈가 녹긴 녹았는데 오목하게 그릇 모양으로 파여서 잇몸뼈를 담을 만한 이 그릇의 형태를 지니면 가능한데요. 평평하게 녹은 경우는 또 불가능합니다. 이 부분은요, 제가 판단해서 환자분께 말씀을 드릴 겁니다. 환자분들은 한번 잇몸 재생이 가능한지 궁금하시다면 저희 병원에 오시든지 혹은 치주과 전문의가 상주하는 병원으로 가셔서 한번 판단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원장님, 엠도게인 비용은 어떻게 되나요?
엠도게인 비용은요, 사실 다들 걱정하실 거예요. 어, 뭔가 비싸지 않을까. 실제로 제가 구입하는 단가는 약 십만 원 정도로 구입을 하게 됩니다. 근데 실제로요, 환자분이 내는 돈은 약 삼, 사만 원 정도로 해결할 수 있어요. 나라에서 건강보험 적용으로 다 혜택을 볼 수 있게 만들어놨죠. 대한민국이 참 좋은 나라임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엠도게인 잇몸 재생은요, 항상 가능한 건 아니고요. 가능한 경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각각에 맞는 경우에 진행하게 됩니다. 제가 그리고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건요, 치아가 거의 빠지기 직전 단계에서는 잇몸 재생술을 하기 힘들다는 점. 그래서 미리미리 조금 안 좋다 싶으면요, 빨리 치과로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조금이라도 좋을 때 살려야 합니다. 다음에 또 제가 재밌고 좋은 소식으로 찾아올게요.